안녕하세요 집둥이 친구들, 집을 사랑하는 남자 집사남입니다. 오늘은 이세빈 1랩 검으로 솔플을 준비해봤어요. 당연히 저는 흉포를 꼈기 때문에 노피격이고요. 흉포를 끼면은 대략 한 검 레벨이 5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, 데미지가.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진짜. <laughs> 마왕? 이지. 론다 하나? 이지. 근데 이세빈은요 진짜 어려워요. 와, 어떻게 특히 노피격을 목표로 할 경우에는 한 번은 피격이 되더라고요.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어떻게든 이번 영상은 몸을 사리면서 조금 했어요. 조금 화려하게 잘한 플레이들이 있어요. 지금 앞에 편집본에는 없는데 더 잘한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짜증나서 다 지워버렸죠. 이번에 그냥 무난하게 가는 거니까 즐감해주세요. 자, 오늘은 이거는 이제 엘프고 고인물 컨텐츠 마지막 영상입니다. 자, 즐감해주세요.